창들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창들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집 팔고 땅 팔고 사람 기꺼이 거짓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러기 그 사고 말 거야. 창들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창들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유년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11월 12일 목요일 선생님과 같이 큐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9장 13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로 합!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잘 듣고 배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디서든지 착하게 하나님을 닮은 사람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다 같이 제목 한번 읽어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님을 따른 솔로몬이 받은 복. 네, 잘 읽었습니다. 한 번 읽기 할게요. 이 그림이 나오면 선물, 그리고 말이 나오면 말, 그리고 돌들이 나오면 흔했습니다. 돌처럼 흔하단 말이죠. 흔했습니다 라고 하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솔로몬 왕은 이 세상의 어떤 왕보다 재산과 지혜가 많았습니다. 해마다 솔로몬을 만나러 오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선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들은 금이나 은으로 만든 물건들과 옷과 무기와 향료와 말과 노새를 가지고 왔습니다. 솔로몬은 말과 전차들을 두는 마구간을 4,000개나 가지고 있었고 말은 12,000마리나 가지고 있었습니다. 솔로몬은 유프라테스 강에서부터 블레셋 땅을 지나 이집트까지 모든 왕들의 왕이었습니다. 솔로몬이 왕으로 있는 동안 예루살렘에는 은이 돌처럼 흔했습니다. 백향목은 서쪽 경사지에서 자라는 돌 무화과 나무처럼 흔했습니다. 네, 잘 읽었습니다. 밑에 어려운 단어 있는데 향료 뭐라고 되어 있죠? 향료, 향기 나는 물건, 그리고 노새, 힘이 세서 짐을 운반할 때 쓰이던 동물로 암컷 말과 수컷 나귀에서 태어나. 전차, 군인들이 전쟁할 때 쓰는 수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은 돈도 많고 재산도 많고 지혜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돈을 모을 수 있었고 하나님께서 또 많은 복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전차나 말이나 노새나 엄청 많은 재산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자, 우리 두 번 읽기 할 때 왕들의 왕을 찾아 영표를 하고 솔로몬이 다스린 지역에 밑줄을 그어보세요. 있죠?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솔로몬 왕은 이 세상의 어떤 왕보다 재산과 지혜가 많았습니다. 해마다 솔로몬을 만나러 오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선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들은 금이나 은으로 만든 물건들과 옷과 무기와 향료와 말과 노새를 가지고 왔습니다. 솔로몬은 말과 전차들을 두는 마구간을 4,000개나 가지고 있었고 말은 12,000마리나 가지고 있었습니다. 솔로몬은 유프라테스 강에서부터 블레셋 땅을 지나 이집트까지 모든 왕들의 왕이었습니다. 솔로몬이 왕으로 있는 동안 예루살렘에는 은이 돌처럼 흔했습니다. 백향목은 서쪽 경사에서 자라는 돌 무화과 나무처럼 흔했습니다. 자, 우리 왕들의 왕 찾아볼게요. 왕들의 왕 어디 있는지. 네. 왕들의 왕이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 다스린 지역은 어디입니까?
솔로몬은 유프라테스 강에서부터 블레셋 땅을 지나 이집트까지, 그죠? 유프라테스, 블레셋 땅, 이집트까지 그 엄청 큰 땅의 모든 왕들의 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만큼 우리 솔로몬 왕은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은 왕이라고 알 수 있겠죠. 자, 우리 세 번째 읽을 때 흐린 글씨가 진하게 되도록 겹쳐 쓰고 아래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여기 있죠. 어떤 왕보다 재산과 지혜가 많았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솔로몬 왕은 이 세상의 어떤 왕보다 재산과 지혜가 많았습니다. 해마다 솔로몬을 만나러 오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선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들은 금이나 은으로 만든 물건들과 옷과 무기와 향료와 말과 노새를 가지고 왔습니다. 솔로몬은 말과 전차들을 두는 마구간을 4,000개나 가지고 있었고 말은 12,000마리나 가지고 있었습니다. 솔로몬은 유프라테스 강에서부터 블레셋 땅을 지나 이집트까지 모든 왕들의 왕이었습니다. 솔로몬이 왕으로 있는 동안 예루살렘에는 은이 돌처럼 흔했습니다. 백향목은 서쪽 경사에서 자라는 돌 무화과나무처럼 흔했습니다. 자, 여기 어떤 왕보다 재산과 지혜가 많았습니다. 여기 있죠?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왕보다 뭐와 재산과 무엇이? 지혜가 어땠다고요? 네, 많았습니다. 자, 이게 뭐라고요? 우리 제목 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을 따른 솔로몬이 받은 복. 네. 어떤 왕보다 재산과 지혜가 많은 게 뭐라고요? 하나님을 따른 솔로몬이 받은 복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했을 때 받는다고요? 하나님을 따랐을 때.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따를 준비가 되어 있나요?
세상에 많은 재밌는 것들도 있고 좋은 것들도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우리가 생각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그러한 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십니다. 우리 친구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말씀을 이해 한번 읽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많은 걸로 유명했어요. 그 지혜를 듣고 싶어 해마다 사람들이 선물을 들고 솔로몬을 만나러 왔어요. 솔로몬은 부자이기도 했어요. 다른 나라와 물건을 사고 파는 일을 통해서 많은 재산을 많이 모았어요. 군사력도 강해서 이웃 나라들까지 다스렸어요. 솔로몬이 하나님을 사랑했고 하나님도 솔로몬을 사랑하셔서 솔로몬이 지혜뿐 아니라 부와 명예도 넉넉하게 누리게 하셨어요. 자, 이게 어땠을 때 받는 복이라고요? 하나님을 따랐을 때. 우리 친구들 오늘도 큐티한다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선생님이 퀴즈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어떤 왕보다 재산과 지혜가 많았는데 이 재산과 지혜가 많았던 이유는 무엇인지 맞춰보세요. 선생님이 조금 전에 여기에 적어놓은 것입니다. 안녕. 주일에 모든 문제 다 맞출 수 있겠죠, 우리 친구들? 네. 선생님은 그만.